그와 처음 만난 건 32살 봄이었다. 회계사 사무소에서 일하던 내가 클라이언트로 온 그를 처음 마주쳤을 때 단정한 셔츠에 단호한 눈빛이 인상적이었다. 그는 말을 아꼈고 내가 웃을 때도 미소 없이 고개만 끄덕였다. 그게 묘하게 내 자존심을 건드렸다. 이상하게 매력으로 다가왔고 그의 마음에 들고 싶었다. 그러다 어느 날 퇴근 후 나를 기다리던 그가 말했다. 네온 다른 여자들보다 솔직해 보여서 좋아. 그 한마디에 나는 두근거렸다. 누군가가 나를 특별하게 봐준다는 감각. 짧은 연애, 빠른 결혼이었다. 하지만 결혼 생활은 조화보다 비교로 시작됐다. 신혼여행 첫날, 해변에서 찍은 사진을 보며 그가 웃었다. 네오 코가 이렇게 컸나? 몰랐네. 나는 그냥 농담이라 넘겼다. 그 다음 날엔 내 말투를 흉내냈다. 네오 그 말투 좀 고치면 안 돼? 약간 촌스러워. 웃으며 말했다. 나는 따라 웃었다. 뭔가 이상했지만 다시 웃으며 넘겼다. 시댁 식구들 앞에서 그는 내 패션을 가리켜 촌티 난다며 웃었다. 시어머니는 덩달아 말했다. 우리 아들은 원래 외모에 예민해. 그건 너도 고쳐야 돼. 무언가 무너졌다. 나는 그 집에서 자신감 있는 며느리가 아닌 다듬어야 할 결점의 집합체가 되어 있었다. 그는 외모뿐 아니라 내가 좋아하던 음식까지 조롱했다. 또 마라탕? 촌스럽게. 입맛도 싸구려야. 아침마다 옷을 입고 나오면 한마디씩 꼭 덧붙였다. 그건 너 얼굴형이랑 안 어울려. 그의 말은 점점 명령이 되고 나는 점점 입을 닫았다. 내가 무너진 날은 그가 나를 보며 말했다. 내가 애를 낳으면 애도 못생기겠다. 유전이 무서운 거 알지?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다. 아이 얘기. 우리 사이에 아직 아이는 없었다. 그 이유는 늘 내가 준비가 안 됐다는 핑계였지만 그날 나는 깨달았다. 그는 진심으로 나와 아이를 연결시키는 것을 꺼려했다. 유전, 외모, 체형. 그의 기준은 어디까지였을까? 그날 밤 나는 거울을 오래도록 들여다봤다. 나는 정말 그렇게 못생겼을까? 나의 코, 입, 얼굴선, 말투, 심지어 좋아하는 음식까지. 나는 내 삶에서 내 편이 아니었다. 회사 동료였던 선배 언니에게 처음 털어놓았다. 언니는 조용히 내 손을 잡고 말했다. 내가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살아온 말들이 학대일 수도 있어. 언어적 학대, 정신적 폭력. 그 말이 내 귀를 찔렀다. 나는 학대당하고 있는 걸까? 그날 밤 인터넷에서 언어적 학대, 정신적 학대라는 단어를 검색했다. 수십 개의 기사 속 사례들이 내 삶과 겹쳤다. 나도 모르게 흐느껴 울었다. 나는 잘못 산 게 아니었다. 잘못된 관계에 갇혀 살고 있었다. 며칠 후 법률구조공단 상담 예약을 잡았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 적어간 메모를 읽었다. 상담사는 조용히 듣더니 말했다. 지속적인 외모 비하와 조롱, 언어적 경멸은 명백한 정신적 학대입니다. 이혼 소장에 사실대로 담으세요. 입증을 위해 녹음이나 문자 같은 증거가 있다면 좋습니다. 나는 처음으로 그가 보낸 메시지들을 들여다봤다. 네오 그 화장 왜 했어? 분장 같아. 안 어울리니까 괜히 꾸미지 마.
네가 너무 외모에 신경 안 써서 내가 창피해. 나는 그날부터 녹음을 시작했고 일기를 썼다. 내 안에 법정에 하나씩 증거를 쌓아가는 기분이었다. 내가 조심스럽게 이혼 이야기를 꺼냈을 때 그는 눈을 동그랗게 뜨더니 웃었다. 이혼? 그걸 왜 해? 내가 바람을 피운 것도 아니고 손찌검을 한 것도 아니잖아. 그는 정말 몰랐던 걸까? 아니면 알고도 일부러 외면했던 걸까? 그날 밤 그는 술을 마시고 들어와 내 앞에 앉았다. 평소와는 다르게 한참 동안 말이 없었다. 그러다 툭 말이 나왔다. 내가 좀 말이 직설적인 건 알지만 널 깎아내리려던 건 아니었어. 내가 생각하던 모습이 있었는데 그냥 실망스러워서 그런 거지. 그 말이 더 아팠다. 나라는 사람을 사랑한 게 아니라 기대한 외형과 바라던 이상을 사랑했던 거란 사실. 그는 끝까지 내 감정을 공감하려 하지 않았다. 내 옷도 이제 좀 예뻐질 필요가 있어. 요즘 여자들 다 노력하잖아. 그 말이 마지막이었다. 나는 그가 바뀌지 않을 거라는 걸, 더는 기대하지 말아야 한다는 걸 깨달았다. 그 후로 그는 이혼 얘기를 꺼내면 미쳤다고 했다가 또 어떤 날은 이혼하면 너만 손해라며 협박처럼 말했다. 심지어는 너 그 증거로 뭐 하겠다는 거야? 다 웃기지도 않아라며 내 녹음 파일을 비웃었다. 나는 불안했고 동시에 결심은 더욱 굳어졌다. 심리상담 기록을 병원에서 발급받았다. 상담 선생님은 내 불면증과 불안장애 증상을 기록해주며 자존감이 지속적으로 무너지는 환경은 더 큰 정신적 후유증을 남긴다고 진단서를 써줬다. 변호사는 그걸 받아들고 고개를 끄덕였다. 소장에는 가능한 한 구체적으로 작성하세요. 언제, 어떤 말, 어떤 상황에서 상처를 받았는지. 단순한 말싸움이 아니라 반복된 모욕이라는 걸 강조해야 합니다. 나는 키보드 앞에 앉아 처음으로 썼다. 우리는 부부가 아니었다. 나는 매일 거울 앞에서 혼자였고 그는 매일 나를 거울보다 차갑게 바라봤다. 소장을 법원에 접수하고 나서 며칠 밤은 잠을 잘 수 없었다. 내가 너무 과민하게 받아들인 건 아닐까? 사람들이 보면 그냥 부부싸움 수준이라 생각하지 않을까? 친정엄마는 나에게 말했다. 그래도 너 마지막까지 한번 더 생각은 해봐. 세상 남자들 중에 말 예쁘게 하는 사람 몇이나 되니. 그 말에도 흔들렸다. 하지만 말이 예쁜 게 중요한 게 아니었다. 문제는 그 말이 나를 지우고 있었다는 것, 그리고 내가 사라지는 걸 당연하게 여기게 만들었다는 것이었다. 나는 조정기일 통지서를 들고 법원으로 향하며 온몸이 떨렸다. 그가 조정에서 화를 내고 고함을 치면 어쩌지. 조정이 결렬되고 재판으로 가면 내가 더 다칠지도 모르는데, 하지만 이제는 되돌릴 수 없었다. 되돌리고 싶지도 않았다. 내 인생을 다시 나에게 돌려주고 싶었다. 나는 조정 신청을 먼저 했다. 이혼 소장에는 변호사의 조언대로 5년간 반복된 외모 비하와 경멸적 언어, 심리적 위축, 자존감 훼손 등을 자세히 썼다. 녹음 파일과 문자 캡처, 심리 상담 기록도 함께 제출했다. 조정 당일, 그는 마주 앉자마자 말했다. 내가 언제 그런 걸 학대라고 했냐. 그냥 솔직한 말이었지.
하지만 조정위원은 조용히 말했다. 상대방이 고통을 느꼈고 반복적이었다면 그것은 폭력입니다. 그의 얼굴이 굳었다. 변호사는 조용히 내게 속삭였다. 이혼 인용 가능성이 높습니다. 증거도 충분하고요. 나는 싸우러 온 게 아니었다. 설명하러 온 것도 아니었다. 나는 나 자신을 지키러 온 것이었다. 결국 조정은 결렬되었고 재판으로 넘어갔다. 판사는 판결문에서 다음과 같이 적었다. 상대방의 자존감을 반복적으로 훼손하는 언어적 비하는 육체적 폭력 못지않은 정신적 학대이며 혼인관계를 지속할 수 없게 만든 중대한 사유다. 이혼은 인용되었고 위자료는 1,500만 원이 인정되었다. 내가 가장 놀란 건 그가 마지막으로 남긴 말이었다. 그래도 너는 예쁘게 변한 것 같더라. 이혼하고 나니. 그 말에 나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나는 이미 그와 다른 언어를 쓰는 사람이 되어 있었으니까. 그를 떠난 후 나는 나를 바라보기 시작했다. 이혼 후 나의 삶은 아주 많이 바뀌었다. 벌써 3년이 지났다. 나는 여전히 나의 코를 보며 거울 앞에 선다. 하지만 이제는 웃는다. 그건 내가 가진 특징이지 결점이 아니다. 지금은 동네 도서관에서 아이들 대상 말하기 수업을 하고 있다. 한 아이가 수줍게 말했다. 선생님, 웃는 얼굴이 예뻐요. 나는 울컥했다. 누군가의 시선이 아닌 내 마음으로 나를 바라보는 법을 이제야 알게 됐다. 그가 무슨 말을 해도 나는 이미 결심했었다. 나는 나를 더 이상 무너뜨리지 않기로. 그리고 그것이 내 인생의 가장 단단한 출발이었다.